대한민국 직장인 평균 출퇴근 시간은 무려 1시간 24분. 속 터지고 시간 터진다. 지방 61분, 서울 내에서는 79분, 경기도에서는 102분이나 걸리는 출퇴근. 아이고, 내 시간 살살 녹는다. 아니 이거 어떻게 방법 없나요? 대한민국 국토교통정책 N시생 충배와 함께 알아보자고.
경기도 일산에 살고 있습니다. 편도 1시간 반, 왕복 3시간인데 버스가 배차 시간이 길면 24분이에요. 그래서 오래 걸릴 때는 한 4시간도 걸렸어요. 경기도 버스 배차 시간이 완전 헬이고 몇 분 뒤에 도착한다고 해놓고 10분 이상 기다려서 안 올 때도 있고.
매년 늘어가는 교통량과 더불어 하루에 두 번씩 콩나물처럼 빽빽한 인파에 치이고 밀리다 보니 직장인들의 출퇴근길은 지옥을 방불케 한단 말이지. 아유, 숨막힌다 숨막혀. 매일매일 출퇴근 인파에 치이고 단 몇 분의 시간이 부족해서 고통받고 있는데 정부가 제안한 해결책은 없는 거냐고? 이미 대책을 마련했다는 말씀. 출퇴근은 빨라지고 전국은 더 가까워지고 고고정책 한번 들어볼래? 첫 번째, 수도권 교통이 혼잡하다? 30분 출퇴근 달성을 위해 GTX A, B, C 라인을 만든다지? GTX가 뭐냐고? GTX는 서울을 포함해서 수도권을 빠르게 연결하는 광역 급행철도를 의미하는데 최고속도 180km로 기존 지하철보다 2배 이상 빠르고 실운행 평균 속도 기준으로 비교시 기존 지하철보다 3배 이상 빠르다고. 우선 GTX-A 수서 동탄 구간은 24년 상반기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인데 수서에서 동탄까지 무려 18분이면 갈 수 있을 예정이래. 또 GTX-A 파주 운정 서울역 구간은 24년 하반기, GTX-A 전 구간은 28년 개통 예정이래. 나머지 구간들도 GTX-B 노선은 24년도 상반기 착공, GTX-C 노선은 23년도 하반기를 예정으로 국민의 의견을 GTX 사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얼마 전 GTX 국민참여단을 선발하고 발대식을 진행했다고.
형, 근데 지하철만 연결된다고 출퇴근 시간이 빨라질까?
당연히 아니지. 그래서 해결책으로 나온 게 바로 광역버스 입석 대책이야. 작년 7월부터 총 3차례에 걸쳐서 광역버스 입석 대책을 발표했어. 서서가는 입석 문제에 대해서 안전 문제를 걱정하고 정류소 무정차 통과로 승차난이 발생하는 걸 해결하기 위해서 발표한 이후 버스 340여 대가 늘어나고 출퇴근 시간에는 무려 680회 이상 확대됐대. 또 무정차 통과를 해결하기 위해 수요가 집중되는 정류소부터 출발하는 버스가 있는 거 알아? 여긴 지난해 9월 도입돼서 지금은 총 수원, 화성, 안양, 성남, 시흥, 고양에 적용 중이라고 해. 비수도권에서는 최초 M버스 신설과 환승센터 착공을 통해 촘촘한 광역교통망 구축을 추진해 출퇴근 시간대 운행 횟수는 늘리고 출퇴근 시간대 입석 승객은 줄이고. 이야, 이거 생각만 해도 행복지수가 높아지는 이야기지 않니? <laughs>
형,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그럼 지방은?
하하, 좋은 포인트야. 곧 전국 2시간 내 생활권이 될 예정인데 이것도 알아둬야지. 이것도 형이 몇 년을 공부한 내용인데 우선 지방은 공항, 철도, 도로로 연결될 예정이야. 주요 공항들을 보자면 대구 경북에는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이, 부산에는 가덕도 신공항이 신설될 예정으로 본회의에서 특별법이 통과되고, 제주의 제2신공항은 3년 8개월 만에 환경부와의 전략환경영향평가 협의를 완료했다고 해. 그리고 도서공항으로 백령공항은 작년 12월에 예타 통과를, 울릉공항은 올해 4월을 기점으로 공정률은 29% 달성, 흑산공항은 지난 1월에 국립공원위원회의 심의를 6년 2개월 만에 통과했다고.
우리나라 공항이 그렇게 다양해진다고?
그럼 그것뿐이 아니야. 수서발 고속열차인 SRT는 이제 여수, 진주, 포항으로 9월부터는 확대 운행 예정이어서 이 노선들이 확대된다면 남부지역 380만 명의 교통이 훨씬 더 편리해진다고. 또한 해상교량과 터널들도 다양하게 생길 예정이니 전국이 더 촘촘해질 거야. 마지막으로 요즘 코로나 끝나고 해외로 나가는 주변 친구들 많지 않아, 춘식아?
안 그래도 내 친구네 집도 가까운 일본으로 지난주에 가족여행 다녀왔대. 형, 우리도 다녀와야 하는 거 아니야?
맞아. 코로나 이후 국제선 정상화는 올해 4월 기준 65.6%로 빠르게 회복 중이고 다가오는 9월까지는 중국, 일본, 동남아 등을 중점적으로 회복해서 약 90% 수준으로 회복이 가능하도록 한다고 하니 춘식아, 이번 여름휴가는 무조건 비행기 탄다. 국내외로 넓어지는 다양한 교통 인프라는 수도권의 출퇴근길 시간을 줄여주는 GTX와 광역버스, 전국을 2시간 이내로 이동 가능해지게 만들어주는 더 촘촘해지는 철도와 다양한 도서공항. 이게 바로 전국으로 뻗어나가는 대한민국의 교통 인프라라니. 출퇴근 시간은 줄어들고 행복은 높아지고 이게 바로 고고정책이란 말씀. 이 국춘배, 언젠가 대한민국 국민들을 위해 봉사할 그날을 꿈꾸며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 기대하라고. 오늘도 맑음 춘배일기 끝!